예, 반갑습니다. 도라이바티비입니다. 음, 오늘 예, 보내주신 예, 제품은 아, 아주 그 실험 정신에 투철하신 분의 <laughs> 제품입니다. 어, 지금 그 이 상황이 어떻게 돼 있냐면, 어, 그, 어, 에이치피에서 나오는 그 노트북인데, 어, 고장이 났습니다. 고장이 나서 그 이분이 어, 직접 그 점검을 해서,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pch 칩이, 예, 없습니다. pch 칩 불량으로 판별을 하시고 그 이 칩을 직접, 예, 떼내셨어요. 자, 한번, 예, 표면을 한번, 예, 좀 보도록 할까요? 예, 저도 이렇게 칩을 직접, 어, 개별적으로 이렇게 그 제거를 한 다음에 <laughs> 보내주신 분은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지금 여기 보면, 예, 패드도 뭐 정상적으로 잘, 예, 떼진 것 같습니다. 어, 뭐 지금 요런 쪽에 보시면 약간 그 기판 쪽에 약간 그 도선들이 조금 벗겨지긴 했지만 뭐 이 정도는 뭐 사실 큰 그건 아니고요. 어, 패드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조금 긁힌 부분이 약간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런 부분들은 어차피 뭐 붙, 붙어버리면 뭐 큰 뭐 지장은 없을 정도의 상태입니다. 상태고, 어, 세척은 지금 조금 깨끗하게 되진 않아서 한 번 더 세척을 좀 해야 되긴 같고요. 음, 제가 이분한테 물어보니까, 어, 이걸 그 뭐냐 그 열풍기 가지고 제거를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저희가 영상에서 보시면, 어, 일반 그 bga 작업을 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 열풍기로 그 칩셋을 뗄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 차이가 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어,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칩셋을 아예 이렇게 사서 보내주셨어요. 같이. 그 이걸 좀 붙여달라고 하셨고, 그 다음에 이것만 붙이면 이제 뭐 아무 소용이 없죠. 어, 윈도우 미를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 때문에 같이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어요. 근데 칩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처음 하신 솜씨는 아니신 것 같은데, 예, 잘 떼셨어요. 잘 떼셨는데, 음, 사실 이것만 봐서는 제가 지금 이게 열풍기로 작업을 한 건지 아니면은 무슨 다른 장비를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지금 자세히 이렇게 보면 어, 약간 이렇게 휘어졌다고 해야 되나? 예, 그 약간 좀 그 기판 부분이 약간 좀 꺼졌어요. 약간 꺼졌는데, 어, 작업이 잘 될지는 저희들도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열풍기를 사용해서 이제 제거를 할 때는 이제 저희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어, 주로 이제 작은 칩, 어, 뭐 메모리 같은 거죠. 어, 메모리 같은 거나 일반 아이씨 같은 걸 제거를 할 때는 열풍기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어, 사이즈가 이제 어느 정도 되는 그 bga 칩을 사용을 할 때는, 어, 제거를 하거나 붙이거나 할 때는 거의 이제 그 bga 장비를 이용을 해서 붙이게 되는데, 어, 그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 드릴게요. 제가 이분이 보내실 때도 사실 이야기를 조금 했었었는데, 어, 이런 이제 열풍기나 아니면 뭐 공업용 그, 그, 어, 뭐라죠? 어, 공업용 열풍기 같은 걸, 예, 사용을 해서 하시게 되면, 어, 이게 작업의 신뢰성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자, 저희가 이거 열풍기로, 어, 작업을 하면은 조금 위험하다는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 이렇게, 예, 보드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정상적인 칩 같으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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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되는데, 어, 열풍기로 이게 표면을 가하게 되면 우리가 플라스틱이 어떻게 되냐면, 이 열을 받은 부분만 이런 식으로 됩니다. 때로는 뭐 이런 식으로 될, 될 수도 있어요. 올라오거나 밑으로 내려가죠. 자, 이 상태에서 칩을 위에 한번 얹어 볼게요. 어떻게 되냐면, 네, 네, 이렇게 돼요. 이 가쪽은 다 붙죠. 네, 근데 중앙 부분이, 예, 붙지를 않아요. 반대로 올라왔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네, 이렇게 돼요. 제가 조금 그 그림을 좀 극단적으로 그리긴 했는데, 음, 미세하게 이렇게 기판이 열에 의해서 휩니다. 예, 휘게 되면, 어, 이, 이쪽 부분이 안 붙든지 아니면 이쪽 부분이나 이쪽 부분이 안 붙든지 이제 그런 증상이 생겨요. 이거 휨의 정도가 심할 때는 이렇고요. 예, 약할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어, 이, 이쪽, 예를 들어서 이제 이쪽 부분은, 예, 잘 붙어요. 붙는데 여기는 이제 기판과 겨우겨우 닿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겨우겨우 닿이는 거죠. 예, 이렇게 되면 당장은 뜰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 시간이 좀 지나서 이제 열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어, 이 부분들이 크랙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예. 근데 그렇게 되면 이 내구성이 오래 못 가는 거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 작은 칩셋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드나 기판이 휠 수 있는 그게 좀 작지만, 어, 한 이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칩셋들 같은 경우에는, 어, 될 수 있으면은 장비를 이용을 해서 하든지, 뭐 정 안 되시겠거든, 어, 밑에 뭐 핫플레이트라든지 이런 걸 이제 밑에 그 깔아놓고 위에서 이제 열풍기로, 어, 해주시는 방법이 사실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 기판이 조금 덜 휘게 되죠. 되게 좀 심한 경우에는 또 어떤 경우도 생길 수 있냐면, 어, 칩 작업을 다, 다 해놓고 이렇게, 어, 이렇게 다 벗겨 놓은 상태에서는 동작이 돼요. 하지만 그 이제 노트북이라든지 뭐 메인보드라든지 이런 걸 이제 나사를 이렇게 케이스 같은 데 쪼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나사를 쪼게 되면 그 나사의 쪼임에 의해서 이게 그 기판이 이렇게 위로 올라온다든지 밑으로 내려간다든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벌어지는 증상들이 생겨요. 이제 그때도 마찬가지로 어, 이런 비슷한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 저희들이 그 이렇게 bga 장비를, 어, 써서 칩셋을 제거를 하고 붙이는 데는 그 나름의 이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어, 뭐 메모리라든지 이런 작은 칩셋은 모르겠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조금 큰 칩셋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의뢰를 하시는 편이 더 편할 수도 있어요. 그 성공 확률도 더 높아지고요. 자, 일단은 뭐 보내주신 거는 뭐 작업을 해봐야 되니까, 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또 이걸 이게 대각선에서 지금 이렇게 살짝 보면 이게 약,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간 듯한 느낌이 좀 들어요. 아, 지금 보내주신 칩셋을, 예, 보내주신 칩셋을, 예, 이렇게 이제 얹었을 경우, 예, 보시면 볼랍이 지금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영 점 삼 밀리미터의 두께가, 어, 그 휘어진 부분만큼 닿아질 수 있으면, 예, 괜찮은데, 만약에 이제, 어, 이 휘어진 정도가 이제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를 벗어나게 되면 이 끝부분이 안 붙어요. 그렇다고 해서 중앙 부분이 이렇게 꺼져 버린 상태에서는 중앙 부분은 붙고 가쪽은 또 안 붙는 상태가 되고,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중앙은 붙은, 그 밑으로 또 꺼지게 되면 가쪽은 붙었는데 또 중앙 부분이 또 안 붙게 되죠. 근데 볼 사이즈가 조금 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영 점 한 오나 육이나 칠이나 이 정도 되는 것 같으면, 어, 웬만큼 이렇게 조금 휘어줘도 이제 그게 커버가 됩니다. 커버가 되는데, 어, 볼랍 사이즈가 작은 이제 영 점 삼 밀리미터, 영 점 삼오 밀리미터 이 정도 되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 어, 이게 기판이 약간 휘게 되면, 어, 내려앉기는 하는데 이 휜 부분이 크게 되면 그 부분이, 어, 붙더라도 아주 그 약간 붙어 있는 상태가 되거나 아니면, 어, 아예 이제 떠버리는 이제 그런 분리가 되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네, 그래서 될 수 있으시면 이런 칩들을, 어, 자가로 제거를 하실 때는, 음, 꼭 그 뭐 하셔야 된다 그러면 될 수 있으면 밑에 이제 hot plate 같은 걸 깔아 놓고, 어, 그 위에서 열풍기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기판 휘임이 심해지게 되면, 어, 사실상 이거 작업을 하나마나 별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제 bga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밑에 하판하고 위에 상판, 그 다음에 중앙에 또 노즐이 세 개가 있죠. 보통 요즘. 어, 이 세 개 노즐의 온도 편차를 갖다 줄여가면서 이거 휘는 걸 방지를 해주게 됩니다. 이제 그 이유 때문에 사실 비지에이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제 이런 이제 그 메모리 같은 거는 사실 이게 센치가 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휘는 정도가 좀 덜합니다. 예, 덜하기 때문에 어, 빠르게 이렇게 작업을 하면은 가능은 한데, 어, 이렇게 이제 뭐 그 피씨에이치라든지 뭐 그래픽 카드라든지 씨피유 같은 칩들은 이게 표면적이 커요. 크기 때문에 이게 보드가 휘게 되면, 어, 볼랍이 붙는 그게 상당히 좀 그, 좀 확률적으로 좀 힘들어집니다. 어, 지금도 이거 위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보면, 어, 미세하게 안쪽으로 이렇게 약간 좀 꺼져 있는 듯한 느낌이 좀 들어요. 예, 일단은 저희도 또 좀 작업을 해봐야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분하고 통화를 하면서 일단은 좀 작업을 해봐야지 뭐 결과를 알 수 있겠다라고 미리 그 이야기를 드리긴 했는데, 예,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 예, 그리고, 어, 또 중요한 게, 어, 어, 엠이 작업이죠. 엠이도, 예, 편집이 잘 돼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또 안 되는 경우도 또 있기 때문에, 어, 저도 지금 상태에서는 뭐 이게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장담을 드리기가 조금, 예, 힘듭니다. 뭐 일단 정리는 잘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그냥 일반적인 <laughs> 소비자분 같지는 않은데요, 솔직하게. 왜냐면, 어, 온도 정도에 따라서 이걸 처음 해보신 분이라면 이렇게 떼기가 힘들어요. 일반 소비자분이시라면 이분은 진짜 대단한 분이세요. 어, 일반 공업용 그 열풍기로 떼는데, 어, 이 정도로 손상이 없을 정도로 뗀 걸 보면, 어, 제 생각에는 일반 소비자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예, 보통 이렇게 그 떼다 보면 이렇게 그 패턴 같은 게 일어나게 돼 있는데 이분은 지금 보니까 패턴도 일어난 게 없고요. 어, 상당히 잘 떼셨어요. 잘 떼셨고, 어, 예, 지금 여기 보니까 underfill, 그 underfill 아니고 chip bond 붙어져 있던 것도 제거를, 예, 하고 타시고 뗀 걸 보면, 음, 제가 보기에는 일반 소비자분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예, 뭐 일반 소비자분이시라면 진짜 재주가 있으신 분이세요, 이분은. 자, 그리고 옆에 이 써멀 한번 보세요. 야, 이 써멀을, 어우, 이렇게 많이, 예, 발라 놓으셨어요. 너무 과도하게 많이 바르신 것 같아요. 또, 또 이렇게 써멀 작업해 놓은 거 보면 또 일반 소비자분 같기도 해요. 이, 이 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바르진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 많이 바른다고 해서 뭐 온도가 더 많이 내려가고 하진 않습니다. 지금 보면 뭐 써멀이 막 넘쳐날 정도로 발라 놓으셨는데, 여기 그 칩이, 어, 딱 붙는 이 부분만, 예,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막 넘쳐날 정도로 지금 너무 많이 바르신 것 같아요. 작업이 끝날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제일 중요하죠. 우미 미 편집 작업까지 끝낸 뒤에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보내주셨던, 예, 칩셋은, 예, 작업을 끝냈습니다. 끝냈고 대략 지금 조립을 다 했고요. 어, 엠이 편집 작업도, 예, 끝이 났습니다. 일단은, 예, 뭐 한 번에 안 되면 뭐 여러 번 또 반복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한번, 예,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때가 제일 긴장되죠. 그래도, 어, 예, 한번 넣어 볼게요. 네, 화면이 떴습니다. 아, 예, 그 다행이네요. 그래도. 예, 하드는 제가 지금 아직 장착을 안 해서, 어, 뭐 장착을 한 다음에 나머지 테스트 해보면 될 거고요. 일단은 뭐 정상적으로 뜨긴 떴네요. 아, 오늘은 뭐, 어, 어시스트를 받아서, 예, 한 골 넣은 기분이네요. 예. 어시스트를 너무, 어, 잘 넘겨주셔서, 예, 뭐 별다른 진단 없이 교체 작업만 하고, 예, 미편집 작업한 다음에, 예, 수리를 끝냈습니다. 뭐 일단, 어, 보내주신 분이, 어, 칩셋을 그래도 좀, 예, 그 패턴이 손상이 안 갔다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데, 근데 그 부분을 너무 잘 처리를 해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뭐 업자분이신지 <laughs> 아니신지 조금 헷갈릴 정도의 수준입니다. 예. 너무 잘, 어, 칩셋을 제거를 하신 것 같아요. 게다가 뭐 열풍기 한 개로 하셨다 그러니까 음, 온도 조절을 상당히 잘하신 것 같아요. 보통은 저렇게 되면 이제 밑에 패턴이 거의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거나 아니면 또 이게 심하게 또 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 밑으로 약간 꺼지긴 했는데, 예, 뭐 어쨌든 뭐, 어, pch 칩 자체가 뭐 발열이 그렇게 심한 칩은 아니기 때문에, 어, 뭐 그런 대로 잘 견뎌줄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은 예, 소비자분의 어시스트를 받아서 예, 한 골 넣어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도라이바 티비였습니다.